떡도 넣어줄까? 떡볶이 떡.
네가 뭘 네 맘대로 추가 메뉴를 넣어.
아, 맞다.
시청자들도 가만히 있는데.
원래 넣었었는데 나 여기.
어? 우리 시청자들이 어, 내 생각해가지고 알배추 넣, 알배추 넣어 드세요. 뭐 토마토 넣어 드세요. 떡 넣어 드세요. 다 알아서 해준다. 가만히 있어라.
어.
와, 네가 사이드 메뉴를, 추가 메뉴를 걱정하고 있어. 우리 시청자들이 다 알아서 해주는데. 그렇죠? 족 같은 거. 아하! 우리 리아님께서 언니 또 시작이네요. 흥분하지 마세요. 좀 배고프고 민감한 요일이에요. 좀, 좀 들어가야, 예, 좀 들어가야 좀 잔잔해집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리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렇게 말하는 분들 식탐이 없는 분들인가?
그래.
그래서 이걸 이해 못 하시는 거니까.
그래.
식탐 있는 분들 원래 다 이래요.
나 막 십오 년 동안 난 이해가, 네가 이해가 안 간다.
줘봐. 식혜 줘 빨리. 식탐 있는 분들 다 이래요.
어니언님 어서오세요. 시작도 안 했으니까 또 뭐, 벌써부터 설레발이지. 어. 시작하고 들어가면은 잠잠해진다. 음. 자, 지루를 위해서 알배추 좀, 어, 추가 메뉴, 그리고 이제 토마토 이렇게, 어, 추가로 넣어 주실 분 안 계십니까? 떡사리, 어, 추가로 좀 넣어 주실 분, 예. 추가 메뉴, 예, 준비되어 있다는 거. 예. 뭘 자꾸 흥분하니 빠르니 어쩌고. 맞는 말 했는데 왜 네가 날리고? 어? 아니, 시청자하고 보기하고 이렇게, 어? 보기에 대해서 잘 알아가지고 이렇게, 어? 어, 팩트로 얘기했는데 왜 삼자가 껴가지고 난리야? 어? 니 똥이나 잘 닦어. 어.
식탐 없어도 배고플 땐 그러죠. 어, 우리, 어, 우리 가일이는 그러나 나는 안 그래. 어,
누구한테 뭐라 했다, 누가.
뭐 이십오 년 주부로서 아유 어쩐지 씨발 막 존나게 말만 많더라고.
<laughs> 주부.
딱 보이마 한 이십, 삼십 년 된 그 막, 어, 할망구 맞네.
맞아. 할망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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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 뭐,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된 그 할망구들 요 어디 가나 따라오지, 족같은 거. 어? 딱 봐도 압니다. 음. 주부로서 조리사 잘, <laughs> 조리. 우리 복이랑 똑같네? 어. 알려주는 걸 왜 삐딱하게. 삐딱하게, 아, 잘라버려. 삐딱하게. 아, 차단을 뭐 한다 하나, 우리 희 재밌는데. 그래. 우리 희 채팅한 거 보면은 악의가 없어. 음, 그냥 재밌는 친구야. 음, 우리 보기를 좋아하고, 또 채팅하고 말하는 걸 좋아하고. 내가 그걸 알아. 채팅에 악의가 없잖아. 음. 우리 그런 희를 뭐 한다고 차단하노? 편하게 쳐. 어. 채팅 치는 거 보면은 딱 알아. 이 독사 같은 년인지, 어, 우리 지루 보기 이렇게 팬인지, 어, 우리 보기하고 지루 이게 어, 좋아하는데 성격상 어, 내가 좀 이게 좀 입벌구라, 입벌구라 약간 채팅 이렇게 치는 어, 좋아하는 사람인지 내가 다, 다 알아.
여보, 이거 좀 주세요. 이거, 이거 나도.
어, 우리 우리 할머니도 이거 여기 좀 많네, 내 닮아가. 음, 스타일은 존중하지 내가. 어, 그래, 그래. 적당히 해라. 이. 그래.
뭐라 했는데, 아까 잔소리, 유리? 여보?
잔소리 안 했는데 내가 니한테 이간질 해가지고 저 책, 책은 만들었어.
어. 어, 뭐라 하셨대?
음. 아, 희가 너무 내가 입 벌구고 내가 이거 말로 어? 내 지분이 많은데 자꾸 저 희가 내 지분을 뺏어간다 이거. 말 존나 많고 약간 어, 내를 위협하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내가 체험시켰어. 아, 우리 혜인님 맛있겠죠? 예, 혜인님이 맛있게 보인단다.
어, 햇님, 이거 잘해요.
예, 우리 보기 잘합니다.
후라이팬에 먹을까? 다 보이게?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도 잘 보인다.
아니, 먹방분들은 후라이팬에 하더라. <laughs> 다 보이게.
어, 떡볶이 빨리 말해봐.
발 좀 물어 허파 디비지겠네. 발을 어떻게 먹노? 족발 먹나? 채팅 또이또이 안 치나? 쌍꺼비 터잡불라고.
어? 응. 슈, 이거 봐, 다 보이잖아.
설거지 미션 나오면 씨발 지기 빈다 그냥. 처음부터 여다 하던가.
아, 설거지 맞다. <laughs>
지루 설거지 미션 삼백 개 받습니다.
이거 김조김? 이거 진짜. 아, 여보, 왜 자동하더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자동하더만 옛날에는.
아니, 닭이가
왜?
냄비를 왜 바꿨겠노?
다 보이잖아요.
어? 니 동태 눈깔이라 잘 보라고 바꾼 거 아이가? 닭대가리고. 아이, 그 자식, 그거 웃긴 자식이네, 그거. 닉네임은 존나, 이 씨발, 뭐, 알아보여, 뭐야. 존나 길어가지고. 확, 막 사우디아라비아 보내볼라, 막.
누구야, 뭐야?
자, 화장실 갔다 올 동안 생각하는 시간 드릴게요. 어.
형님, 그거 토마토 넣으면 맛있어요. 요리에. 스마트 토마토 스파게티도 있고 여러 가지 많던데.
토마토는 원래 요리할 때 넣는 거야.
이것 좀 맛있는데. 안 나보셨구나. 겁나 맛있어요.
누가 그러는데?
흰님. <laughs>
이십오 년 저차 주부 맞나?
그러니까.
에이,
그냥 먹자, 익었어.
조금 더 익혀라.
더 익힐까?
희야, 날 좀 봐봐. 너는 아직 이십오 년 주부 그, 저, 저, 조리 자격증 있는 사람 맞나? 확실하나? 꿈꾸나? 확실하나? 족 같은 거. 토마토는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낮아. 토마토가 열을 가하게 되면 흡수율이 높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모든 요리에 토마토를 넣으면 억수로 다 어울려. 맛있고. 모리나 뭐라고? 딱이라고. 그럼 그럴 수 있지. 편하게 와라, 편하게. 음. 자, 여러분 다 익었습니다. 자, 오삼불고기가 아니죠. 목살입니다. 오목불고기. 우리 혜인님이 오늘 우리 복인의 전방에서 주 메인 메뉴 이렇게 맛있게 먹으라고 이렇게 어, 팔아주셨습니다. 우리 혜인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젓가락 주세요.
이거 나무젓갈 어쨌어?
아, 이거 있네요. 이거 여보 겁니까?
응.
네네. 오징어는 익었을 때 먹으면 맛있죠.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왜? 뭐 하는 짓이야?
자,
넣으려면 라면도 넣어.
어.
아, 지금도 매운데. 지금도 매운데 뭐 하는 짓이야?
절반만 넣었다.
아, 매운 냄새.
맵기는 뭐가 맵노, 씨. 나와라!
물도 없는데 지금.
뭐, 밑에다 깔아놓으면 되는데. 됐다. 오징어 올려, 위에다가. 올려놓기만 올려놓으면은 열로 인해가지고 다 익는다.
아, 지금도 매운데 더 넣었어요.
맵기는, 씨. 수프는 안 맵다. 어. 어, 이거 디비나?
그래.
언제 디볐는데?
금방.
싹싹 디비나?
그래.
먹어. 바로 이거 아닙니까? 음. 아유, 이제 양념맛 살아났네. 음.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징어가 살아있네, 싸, 싸. 살아있네, 살아있어. 불고기가 살아있네, 싸, 싸. 진압해! 다 진압했습니다. 육수가 맛있어야 씨가 뭐가 맛있지. 음. 어서오세요.
아, 매워.
음. 음. 어우, 대박. 음, 음, 음. 음, 음. 고기 하나 먹어볼까?
먹고 있어. 아.
먹든지 말든지. 불고기, 고기. 와, 목살 대박. 음. 살아있네, 살아있어. 불고기의 목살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산 불고기 저리 가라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왜? 와, 존나 맛있다. 어, 완전 짱이다. 어, 사이다 하나 줘봐.
해도 먹어야지.
한 바퀴 돌리게. 비비.
얼음에 넣어줘.
어, 비벼.
싹싹 비벼봐. 음, 기가 막히지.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목불고기 사이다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와.
음.
살아있네, 살아있어. 니주가리에 십바빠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아, 맛있다.
음. 와. 음. 딱이야. 아. 와, 이 채팅이 많노. 얘들아, 조용하고 먹어라. 시끄럽다. 누가 먹을 때 말한다더노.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고. 우리 집에서는 밥 먹을 때 말 안 한다. 음. 와, 오징어 대박이다, 야. 세 마리 잘 넣었다. 음. 혜인님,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다 먹고 설거지도 제가 할게요. 음, 감사합니다. 설거지 미션 완료! 와, 목살이 이래 부드러웠나?
아, 매워.
음, 고기 잡내 하, 음, 고기 잡내 하나도 없다.
아, 존나, 존나, 매- 존나 매워요.
음. 매운 거는 네가 양념이 매우, 맵게 한 개 해서 매운 거고, 이 사람아. 신라면에 건더기 수프를 안 넣는데 뭐가 맵노? 그냥 일반 수프만 넣었는데. 신라면이 매운 거는 건더기 수프에 고추가 들어가서 매운 건데.
이거는 내 라면 끌까?
어. 음, 음. 존맛탱이.
아,
음, 많이 먹겠습니다. 이력서 쓰고 왔다고? 음, 카톡에 보내봐라. 어.
이력서는 내 카톡에 넣어봐라. 내가 봐줄게. 합격할 수 있는지 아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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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 좀 넣어라. 맵다.
그냥 먹어. 그만 끓여.
아니, 물 좀 넣어라. 맵다. 아, 뒷판에 존나 오네. 아.
다 넣어?
어, 얼음 다 넣어.
아, 그치.
네가 양념을 맵게 해서
그만. 웃기지 마, 니 뜻이 왜 그래? 면 때문에 그러지.
뭐라노?
그 몸도 안 좋은 수프를 왜 넣냐고!
아이, 스프 발, 절 받는 거는 맛이 존나 좋아졌고, 매운 거는 이 양념이 매워서 그래.
웃기지 마.
뭘 웃기지 마. 안 웃겼는데. 웃기는 짬뽕이네. 왜 얼음이 안 녹냐?
금방 녹아. 엄청 빨리 녹아.
이 덩어리는 뭐야?
일 분 안에 녹아. 아, 매워.
음, 됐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목불고기 살아있네. 음, 존맛탱이. 음, 족같은 거. 매운맛도 사라졌다. 음, 매운맛도 사라졌어.
다이소에서 이력서 가져오난, 다이소에서 일하려고? 아니, 다이소에서 일하는데 무슨 이력서야? 어?
뭔 소리야, 저번에 그거 사회, 그거 땄다더만. 사회보험. 근데 뭔, 이, 갑자기 다이소야.
아니, 무슨 다이소에서 일하는데 이력서야?
말이 왜 맨날 바뀌어요?
아니, 그리고 일한다 안 했나?
어, 사회 그거 따가지고. 사회 자격증. 너무 끌까, 이제? 너무 뜨거운데? 한번 끄자, 안 그러면 불겠다.
야, 그 월급 얼마 준다디? <clears throat> 어? 오빠 비서해라. 그 월급 줄게. 어, 마,
네가 돈이 어딨냐? 여보야.
네가 줘야지.
미쳤어? <laughs> 내가 왜 줘?
난 내 월급, 내 월급 누가 주노?
뭔 개소리야. 좀 나 닥치세요.
아니, 방송할 때 내 지분은?
장난하나, 진짜. 왜 이래, 진짜!
어, 그래, 맞지. 삼, 삼식이가 먹고 자고 하면 되지. 응, 그건 맞지. 야, 어떤 걸로 하자. 내 앞가림도 못 가리겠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복부인의 개성질이. 오삼불고기입니다. 삼겹살 대신 목살 들어갔어요.
음. 안 해도 돼. 음, 나와. 음, 라면 넣으니까 맛있네. 좀 앵가위 건져 먹어라. 씨발, 내 먹을 것도 없다. 눈 깜짝하면 없다. 손은 또 존나 빨라요. 먹을 때만. 뭐하노? 뭐하노? 아, 뭐하는데? 아, 막 주 때리 뿌까, 그냥. 모니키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서미애님 어서오세요. 칼마님 어서오세요.
동네키님 감사합니다.
모니키님 오십 개 뭐 먹을까요? 어, 오십 개는 어, 알배추하고 토마토 있습니다. 네네. 선택하시면 됩니다. 원래 물반 고기반에서 물을 쫙 빼면은 안에 어, 진국이 나오죠. 음. 이봐라, 이봐라. 음.
오천 원 알배추 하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